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도심에 자리하여 시민들이 가장 많이 찾는다는 대구 앞산은 대명동 안지랑골에서 시작된다고 할 정도로 발길이 잦은데요. 많은 상업시설과 케이블카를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대구 시민의 안식처 앞산 입구에 자리한 조용한 사찰 신광사를 이종권, 김익수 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신광사는 대구시 남구 대명동에 자리하지만 대구의 자랑인 앞산 순환도로를 가운데 두고 아파트 단지와 인접하여 아침 저녁 계절을 가리지 않고 시민들이 이용하기에 더욱 편리한 곳입니다. 사찰은 특이하게 범종 대신 법고가 있으며 주변에는 여인을 상징하는 작은 보살상이 있어서 한 번 더 발길을 멈추게 한답니다. 대구 도심에 자리하여 시민들이 가장 많이 찾는 대구 앞산은 대명동 안지랑골에서 시작된다고 할 정도로 발길이 잦은데요. 많은 상업시설과 케이블카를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코로나 방역에 적극 동참하는 시민들의 노력으로 사찰을 찾는 발길이 많이 줄었지만 바이러스의 공포를 먼저 실감한 시민들의 노력이 돋보이기도 합니다. 어디서나 시민들 스스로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하기 등 모두가 적극 실천하는 상황이라 코로나의 빠른 종식을 기대할 수 있어 한편 희망을 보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이곳의 봄철은 탐스러운 겹벚꽃이 도로변을 장식하여 차량과 인파가 몰리는 대구의 명소 중에 한 곳이라 일찌감치 다가오는 가을 풍경과 새봄을 기다리는 곳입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